안녕하세요. 119 탐정센터입니다. 오늘은 불륜 증거 셀프 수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증거 수집이 필요할 텐데 전문 탐정을 고용하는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다양한 리스크하고 전문 지식이 활용되는 문제이기도 하고 인원과 장비 등이 투입되면서 현실적으로 저렴한데 잘하는 탐정은 있을 수가 없죠. 싼 게 비지떡 진리죠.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혹해서 사건을 맡기고 피해보는 의뢰인도 되게 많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자세히 언급하기로 하고요. 이런 피해를 줄이려면 뭐가 좋을지 고민을 좀 하다가 당사자 스스로 증거 수집하는데 도움이 좀 되겠다 싶은 부분을 정리해 드릴게요. 이혼 소송에서 유의미한 증거로 사용될 수 있는 것들의 범위가 정말 광범위해요. 이걸 다 지금 이 시간에 설명드리긴 어렵고 몇 가지 당사자 스스로 할 수 있는 걸 좀 추려본다면 배우자 관련해서 차량 블랙박스 확인하는 거, 아니면 소셜미디어 계정을 확인하는 거, 블로그 이런 곳에 공개적으로 올린 자료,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동의하에 촬영된 영상이나 녹음, 그리고 카톡, 문자 이런 것들의 내용, 그리고 통화 내역, 그리고 법원을 통해서 확보한 CCTV 영상이나 은행권 금융 계좌 내역 등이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제일 유심히 들으셔야 될 부분이 법원을 통해서 확보할 수 있는 CCTV 영상 자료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제가 차차 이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 외에도 살펴본다면 중요한 게 불륜 현장을 목격한 지인이 증인이 될 수도 있고, 가사소송 같은 경우는 뚜렷한 증거가 별로 없는 소송이에요. 그래서 불륜 사실을 알고 있는 가족의 증언도 일부분 유의미한 증거로서 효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부합하는 상황이라면 우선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내용에 좀 집중을 하는 게 좋아요. 함께 거주하는 경우면 더욱 블랙박스나 이런 것들은 손쉽게 확보가 가능하겠죠. 요즘은 보통 차키가 두 개라서 주차장에 가서 슬쩍 칩만 바꿔도 됩니다. 거주를 오래 하다 보면 배우자가 주로 사용하는 아이디를 알고 있는 경우도 많고 집에 있는 컴퓨터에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기도 해요. 이런 경우 소셜 계정에 공개된 자료를 보다 좀 쉽게 확보할 수 있고 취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배우자의 명시적인 동의가 없더라도 합법적인 게 바로 본인이 참여된 대화의 녹음입니다. 이는 동의받지 않아도 법정에서 합법적인 증거로 사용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론 가사소송 재판부에서 형사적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민사소송에서 증거 능력을 무조건 배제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증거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 있는 변호사의 선택이 중요하겠죠. 이런 증거가 없다면 현장을 덮치는 것만큼 확실한 게 없어요. 남편이나 아내를 미행하는 거, 이게 쉽지 않지만 이것보다 확실한 방법 또한 없습니다. 현실은 영화와 달라서 택시 타고 쫓아가 주세요 하면 무조건 다 따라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대중교통보다는 자차가 있어야 훨씬 수월하고 배우자가 모르는 차여야 되겠죠. 그래서 주변 지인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할 거예요. 친한 친구한테 운전을 맡기고 조수석이나 뒷자리에서 그 현장을 포착하는 게 베스트예요. 차량으로 미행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대략적으로 제가 예전에 한번 올려놨었고요. 링크 한번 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미행이라는 게 녹록치 않기 때문에 정말 많은 준비와 각오가 필요합니다. 저희도 현장에서 100시간, 150시간씩 기다려서 5초, 10초 포착하는 게 잠복이고 미행입니다. 이 5초, 10초가 결정적이거든요. 그래서 이 장시간 잠복하고 또 차를 따라가고 하는 게 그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날씨 영향도 많이 받고 현장 상황에 따라서 좌지우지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정말 철저한 준비가 중요하고, 당사자가 배우자의 불륜 사실을 밝히기 위해서 그 증거를 직접 수집하는 건 그 역시 민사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불법적인 GPS의 부착, 그리고 스토킹 처벌법에 관련한 내용은 반드시 숙지하고 조심해야 되고, 채증을 할 때 개인의 사생활을 침범하는 영역의 문제는 더더욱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꼭 유념해야 됩니다. 그리고 불법적인 증거들은 제가 굳이 말 안 해도 딱 불법이에요. 배우자 폰에 스파이 어플을 심는다든지 위치 추적기를 배우자 모르게 사용한다든지 도청을 한다든지 이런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입니다. 다만 형사적 관점으로 보면 위법행위 정도에 따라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수사기관에서 정상 참작을 해주는 경우가 실무적으로는 많습니다. 이 역시 참고만 하는 게 좋을 거고, 되도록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결정적 증거를 수집하는 게 좋죠. 그리고 미행이나 추적을 해서 배우자의 이동 동선을 파악했다면 앞서 제가 말했던 부분처럼 머물렀던 장소 위주로 CCTV 영상에 대해서 법원의 증거보전 절차를 적극 활용하면 더욱 좋아요. 사생활 영역에 포함되는 부분까지 CCTV 영상으로 자세히 확인할 수도 있고 눈으로 보지 못하는 행동들을 파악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행 후 해당 장소에 대한 CCTV 증거 보존은 필수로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만 알고 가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동종업체분들이 저를 욕할 수도 있어요. 뭐 업계 노하우니 비밀이니 뭐니 뭐 이러면서 뭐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냐 할 수 있는데 당사자들이 조금만 관심을 갖고 찾아보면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법적으로 어려운 것도 아니고 전문 탐정을 고용하기 힘든 상황에 놓여 있는 분들은 제가 설명한 내용들을 자세히 보시고 찾아보시고 하면서 억울한 상황을 좀 벗어나셨으면 좋겠어요. 유독 상담을 하다 보면 눈물 흘리는 의뢰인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을 보면서 제 머릿속에 있는 정보를 다 그대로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저희가 움직이면 비용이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으니까 스스로라도 확보해서 그 억울함을 좀 달랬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여기까지 배우자 불륜 증거 셀프로 수집하는 방법이나 합법적 증거는 뭐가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혼자 하시다가 막막하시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 문의 주세요. 상담은 공짜입니다. 감사합니다.